자, 우리 한스의 하브루, 로마서 하브루타 계속 봅니다. 자, 예, 오늘은 마흔다섯 번째네요. 야, 많이 왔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까지 왔는데요. 자, 한번 우리 본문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 자, 우리가 다 이제 이거는 암송하는 말씀인데, 자, 오늘, 어, 한스는 뭐라고 썼, 썼을까요? 음.
하나님의 구원 언약은 불완전한 것이 점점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상태로 끊임없이 세상과 영원의 시간 속에 존재한다. 그러므로 계시의 점진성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불완전에서 완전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완성된 하나님의 구원 언약이 점점 더 분명히 보여진다는 것이다. 모든 시대 모든 장소에서 기록된 성경의 구원 언약은 그 본질이 같다는 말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거를 발견할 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과학이 뭐 창조를 해내는 게 아니라 발견을 하는 거잖아요.
음.
<laughs> 이미 다 이미 창조가 됐는데 하나님이 이미 다 말씀을 하셨는데 에, 그 말씀을 이제 우리가 지금에 와서 깨닫는 거죠. 자, 계속요.
이런 언약적 기록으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른 시대에 다른 사람이 기록했지만 역사의 시간 속에서 단절됨이 없이 창조 언약을 전달하고 있다.
음.
이런 특징상 성경은 특히 그리고 그러므로 또한 등의 접속사 연결이 많고 그 의미 역시 매우 중요하다.
자, 이제 구약에도 베라는 그 접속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로마서 십이 장은 이런 언약적 전수의 중요한 연결 지점에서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한다. 이 그러므로는 그 이후로 이미 말했듯이 따라서라는 의미를 가진 연결어이다.
음. 음.
로마서에는 이 그러므로라는 연결, 연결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 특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이 세 그러므로는 로마서의 길목을 지키며 언약을 이어받은 중요한 그러므로이다.
음. 음. 자, 여기 십이 장 원문으로 한번 볼까요? 원문으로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그러므로가 이제, 이제 여기 우노, 아, 그러니까 운, 우, 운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운, 예, 예, 이제 여기에서 아, 내가, 내가 어떻게 권한다, 아, 권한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렇게 순서는, 아, 제가 여기 순서는 운, 운 순서는 그렇게 아, 되어 있습니다. 자, 음, 여기요. 이세. 아,
이 뭐였죠?
어, 아, 어디까지 있죠?
어.
음, 그리고, 어, 네, 음, 음,
그리고 십이 장 일 절의 그러므로는 소위 로마서의 로마서를 양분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음,
하나님의 구원 언약이 믿음의 은혜로 교회에 주어졌다.
음.
그러므로 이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은 교회는 그 은혜로 성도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다.
아, 그렇게 나눴다. 아, 오케이.
그렇지만 성경은 믿음의 도리와 성도의 삶을 두부 자르듯이 잘라서 설명하는 것은 아니다.
<laughs>
그리고 성도가 구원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삶도 인간의 선악 판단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성경의 도리와 성도의 삶은 인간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는 가장 강하신 하늘의 개입으로 시작되고 완성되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뭘 할 때, 아, 내가 잘했는데 왜 안 되지? 그런데 또 지내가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음.
하나님 자비가 있었던 거죠.
네.
그러니까 그뿐만 아니죠. 연예인들, 가수들도 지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할 때는 어떻게 해요? 관중들의, 예, 그렇죠.
네, 관중들의 힘으로.
아, 자, 예.
음. 바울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하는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영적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다.
음, 음,
이 영적 예배에서는 영적이라는 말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의미와는 차이가 있다.
음,
인간이 경험할 수 없는 어떤 신비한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받을 만한 받을 만하신이라는 의미이다.
어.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영적이라는 말이 영어로 뭐예요? 영적.
Spiritual.
Spiritual이 뭐예요? <laughs> 그쵸?
예.
어, 영적이라는 게 사실 뭔데? 그러니까 오늘 이제 우리 한서는 여기에 설명을 해놨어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보시기에 받을 만한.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영적이라 이러면 지 맘대로 해석해가지고 뭐, 뭐 그냥
예. 음.
신비한 느낌 뭐.
어, 그 신비, 어, 그렇죠.
<laughs>
어, 예, 그런데 그래서 예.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예배는 어떤 예배이며 누가 드릴 수 있단 말인가?
아,
예배는 오직 하나님만이 존재할 뿐이다.
아,
옛 언약 안에서는 성전에서 짐승의 피를 뿌리며 나간 예배이고 새 언약에서는 십자가에서 피 뿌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예배이다.
아, 음,
성도는 이 구원의 피 뿌림을 받기 위해 택함받은 존재이다.
예,
그러므로 피 뿌림의 은혜로 구원받은 언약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가 바로 영적 예배이다.
어, 예.
또한 산 제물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 제물은 죽어야 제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구약 제사에서는 끔찍한 도살 과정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도 동일하게 재현되었다. 이 단번에 죽으심을 통하여 성도는 거룩하게 되었고 이제 성도는 이 피뿌림을, 피뿌림으로 덮어져, 덮여져서 살아있는 제물로 살아가면 된다.
자, 이게 이해가 됩니까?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보세요. 어,
예수님이 한 번에 죽으셨기 때문에 성도는 거룩하게 되었다.
어, 아, 아,
그 성도는 그 예수님이 죽으신 그 피뿌림을 이렇게 피뿌림이 성도에게 덮어져 가지고 그냥 살아있는 제물로 살아가면 된다.
아, 아. <laughs> 야, 설명이 억수로, 이게, 어, 어, 설명 억수로 잘 해놨네.
그 근데 이게 예, 눈, 눈에 보, 눈에 눈에 보이는 듯한 설명인데 뭐라 그러나 빨간 빨간 피를 덮, 덮, 덮여진 상태로 살아가는 그런 그런
와, 어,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어, 아. <laughs>
네.
존재의 느낌이 되거든요.
어, 이제 우리의 제, 제물이 제물인데, 죽어야 되는 제물인데, 예, 빨 붉은 걸 쓰고 살아있네. 예,
예.
네.
자, 예,
그러니 여기에 무슨 인간의 소리나 자랑이 있을 수 있겠는가? 그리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신다.
아,
이 세대는 이 세상을 지칭하는 말이다. 이 단어는 눈에 보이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포함된 말이다.
어, 어,
이 세상의 매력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제어되는 것이 아니다.
그죠.
애굽을 하나님의 은혜로 떠났지만 애굽의 매력은 성경 전반에 계속 나타나고 있다.
예, 아. 자, 우리 지금 막둥이 이제 중, 중삼인데, 아, 이놈이 어제 이만 칠천 원 티켓 가지고, 그, 뭐 세븐틴인가 그거 보러 갔어요. 그거 어떻게 맞겠냐고요.
어, 어, 그럼요.
아, 이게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음,
<laughs> 시간이 지나가야 되는 거죠.
그럼요.
예.
기회가 되면 언제든지 돌아가고 싶은 세상이었다.
<laughs>
바벨론은 어떠한가? 이 전쟁은 종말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히브리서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아, 우리가 돌아갈 기회가 있어서려니와, 아, 그래 돌아가지 않았다. 이제 그래 왜 그러냐니까 하나님의 한 성, 지극히 높은 성을 이제 우리가 바라봤다. 이제 그랬는데, 에, 진짜로, 어, 우리가 참 그렇습니다. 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권고는 마치 너희의 의지와 판단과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권고로 들으면 큰 오해이다.
아, 그게 아니다.
예, 우리는 항상 이 세상에 깊은 관심과 매력을 가지고 살고 있다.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늘 관심이 뭡니까?
네, 음,
뭐, 예, 뭐 예수님 언제 오는 게 아니라, 뭐 정치가 어떻게 하면 집값이 어째 올라가냐 마냐, 뭐 금리가 <laughs> 올라가냐 아냐 요새 <laughs> 예, 그런지야.
아니죠. 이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가라는 성경의 권고는 우리의 열심에 불을 붙이고 너의 그리스도인다움을 나타내 보라는 말이 아니다.
음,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은혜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나타나라는 말이다.
음,
예수 믿음의 열매가 또다시 비교하고 격동하고 자존심으로 나타난다면 이것이 저주요 재앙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예,
바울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도가 받은 하나님의 구원의 나타남은 바로 이 세상에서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 했다. 이 나타남은 나로서 되는 일이 아니다. 은혜로 덮여져야 한다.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진멸해야 한다.
음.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은혜의 옷을 입고 출전해야 한다. 물론 이 전쟁의 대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자, 이게 우리가 이, 이 영적, 이 영적 예배, 예, 영적 예배 뭐랬어요? 우리 본문 다시 한번 볼까요? 뭐랬어요? 예, 예, 새롭게 변화를 받아 분별하고, 어, 이게 이제 이게 영적 예배, 예배를 드린 자들이, 예, 이제 행해야 될 이, 이야기인데, 자, 이제 이게, 이게, <laughs> 이게 쉬우냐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 쉬우냐. 예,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는 영적 예배를 드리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다. 이제 그러면 우리가 진짜, 에, 음, 마음속에 있는 믿음이, 에, 보이는 이 행위와 예배로 나타날 수 있다. 이제 그런 오늘 이제 재미있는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제물, 우리가 죽어야 되는 제물인데 붉은 거 입고 다닌다. 아, <laughs> 재밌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미있고 감사한 말씀 주셨습니다.